약속한 대로 우리 한국에 왔습니다. 좋은 <laughs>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저는 <laughs> 하야시유다입니다 아, <laughs> <오>, 수고 아, <laughs> 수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영화를 보시기 전이기 때문에, 부 네, 배우님께서 왜 이렇게 뒤로 보셨는지를, 영화 끝나고 나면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좀 감독님, 배우님, 저희 10만 돌파해서 다시 이렇게 내안을 해주셨는데요. 소감이 좀 남다를 것 같아요. 소감 한번 관객님들하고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そうですね。こんなにたくさんの方にこの映画を愛してもらってすごく嬉しいです、あのー、なかなかその自分の国以外の人にこうやって愛してもらえるっていうのはなかなかないのですごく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정말 기쁩니다. 사실 그 일본 이외의 나라에서 이렇게 많이 사랑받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기쁩니다. 우리도 그 10만 명 간다고 들었을 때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한국에서 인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本当にあっという間だったと思いますなんかスピード感がすごくて10万人なんか僕は信じてたんですけど本当に行ってすっごい嬉しかったですなんか行った瞬間に本当に、みんなとこの喜びを分かち合った感じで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野間さんは見た 정말 아주 순식간에 짧은 시간 동안에 이루어져서 정말 굉장히 기뻤습니다. 같이 했던 친구들과 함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야, 뭐 한국, 스고이네. 아, 혼동이 마사가, 네, 아주 작은 미니드라마, 드라마가 엄마들 기도가 돼. 深いところですごく韓国つながってる映画なので、特に韓国でこんなに愛されるっていうのは、もう一番うしいことです。 정말 이렇게 설마 이렇게 작은 독립 영화가 이렇게까지 넓게 퍼지고 지지를 받았다는 것에 대서 정말 기쁩니다. 아주 깊은 곳에 한국과 연결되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받았다는 것이 더더욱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10만 넘고 해서 이렇게 퇴장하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추첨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한 분만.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끝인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동님부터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음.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저희 해비밴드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いますいや本当にあのここまでたくさんの人がそれも何回も何回も見に来てくれたりあの噂を引きつけて初めて見に来てくれたりした本当に感慨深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Wo aru> <defended> أي, ああ うう本当にこんなに多くの人が来てくれるって本当に嬉しいですね、何回見ても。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ノンカムさん、みんな。 이게 또몇번 자주 관람해 주시고 해서 정말 너무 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울연기 기다리다 기다나옵니다 약속한 대로 10만 명 돌파해서 우리 한국에 왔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当たる4年半林ゆうた役だ。<ー>あのこんなたくさんカメラを向けられることがなかなかないからどこを見ればいいのか迷っております。本当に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은 카메라를가 <laughs> 저를 향 현재 찍고 있는 게 유치하는 <laughs> 경험이어가고 제가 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영화가 10만 넘어지겠지 2만이 된 덕분, 어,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저희 영화 많은 관심 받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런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리방문에 있는 사랑의 해는 누가 쓴 건가요? 유키토 배우님이 쓰신 건가요? 궁금하신 분 계셨습니까? 네. 막국한국이주세요박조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그 겸, 경찰. 경찰? 경찰? 경찰이 그 우리한테 얘기했을 때 저한테 그런 이름을 들었는데 그 시인은 감독님이 곧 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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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たくさん結構カットしてあるシーンがた,たくさんあってちょっと残念なんですけどねいろいろ面白いなんかそのシーンの,あの終わったぐらいのところにいつも大体ギャグとかを入れてたんですけど。 저희가 컷튼 장면이죠. 편집을 좀한 장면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재미있는 부분들이 좀 많았는데 되게 아쉽게 컷을 어고 특히 시인의 그 끝나는 부분에 제가 개그를 조금 많이 넣었었는데 그 부분을 조금 편집을 좀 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 아타 역할의 유타 배우님. 배역 중한 사람의 이름도, 배역 이름도 유타인데 혹시 이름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一番最初に Zoom でその顔合わせみたいなのをした時にあ顔合わせリハワーワークショップをやった時にみんなのあだ名を決めようってなって。 하야시 군 전에 갔었거든. 하야시? 하야시 네. 하야시 가러 있었는데 하야시 군이 치했다고 해서 일정고 바꿨어. 요 저희가 처음에 만났을 때 저희 중으로 만났거든요. 처음에 중으로 만났을 때 이제 중으로 워크숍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이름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서로 별명을 진짜로 정했어요 그래서 이제 후우연이 유토고 유타연이 하야토인데 저는 나유짱으로하기로했어요 그때 지은 별명으로는. 근데 처음에는 티나타삼이 하야시 분이라고 불렀었는데 그게 싫다고 해서 유짱으로 하기도 했습니다. 지나미니 <목소리> 하야토와 하야키. 하야키. 쿠리아라 상황의 별명 은 하얗기였습니다. 이외에 <laughs> 많은 <laughs> 질문이 <laughs> 있는데 지금 시간이 있지 않아가지고 You're <laughs>